요즘 대한민국이 참으로 시끄럽다. 처음부터 이상한 대통령을 뽑지 않나? 공약은커녕 실현될 리 없는 공약을 그렇게 남발하는데 고작 느낌만으로나 이 사람 뽑을래, 저 사람 뽑을래. 이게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이다. 그리고 단순히 느낌만으로 뽑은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들면 탄핵만을 주장하고 있으니 난 사실 이번 대통령 선거 때부터 선거의 방식도 그렇고 선거의 형식도 그렇고 모든 것이 마음에 안 들었다. 무슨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공약 하나하나 국민들에게 설파하는 것도 아닌 뭐 만들 거다. 뭐 옮길 거다. 뭐 누구누구를 어디 어디에 배치할 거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거다. 이게 공약의 내용이라니. 이건 무슨 초등학교 반장 선거가 생각나질 않던가. 난 이걸 보고 이 사람은 안 되겠구나 라고 판단하고 다음날 자고 일어나니 이 사람이 당선됐단다. 참 어이가 없지. 점점 나라는 미쳐가고 있는 게 분명하다는 게 내 논리다. 시민들 수준도 점점 침팬지 수준으로 퇴보하고 있다는 게 분명하다. 당신들은 짐승인가? 그리고 찬찬히 살펴보면 무슨 인간들이 공상소설을 읽는 것처럼 어디서 주워들은 소리만 주절주절거리고 뭔 좌파가 독재 어쩌고 좌파가 정치하면 망한다. 이따위 소리를 하는데 잘 들어라. 이번에 독재를 시도한 건 우파의 성향을 지닌 국민당이었다. 그리고 물론 대한민국은 이전부터 우파의 성향을 지닌 채로 정치를 해왔다. 그리고 정치에는 우파가 있으면 좌파도 있으며 이들이 왜 공존하는지 그리고 경제를 보는 방법은 무엇인지 아주 찬찬히 쉽고 간단하게 설명하겠다. 우파의 특징은 하나의 사회의 계층을 구분한 시장 경제 중심, 상업주의 성향의 사회주의 사상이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은 예부터 유교의 성향을 지향하며 거의 대부분을 경제 중심에 치우친 성향을 지닌 채로 나라를 이어왔다. 즉, 범죄는 멀리하며 인의예지를 우선시하며 없는 이들에게 무언가를 안겨주기 위해 엄격하지만 그 안에서 계층을 정해 지식을 가진 이의 의견을 따라 각자의 기술력을 공유하며 일부의 노동을 강조했고 그 노동의 대가로 무언가를 만들고 만들어진 것을 사고 팔며 그 안에서 의식주를 해결하고 그 의식주를 모든 이가 오래도록 누리기 위해 법의 틀 안에서 국민들 모두가 협력한 단체가 지금의 우파의 성향을 지닌 단체였다. 뭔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 국가라는 틀이 만들어지기 전에 허허벌판, 즉, 아무것도 없는 도화지의 세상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런데 이 도화지 세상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하는데 그 사람들은 각자 외국어에 능통한 사람, 농사를 잘하는 사람, 건설을 잘하는 사람, 집을 잘 만드는 사람, 예술을 지향하는 사람 등등 각자가 타고난 재능들을 하나씩은 꼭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존재한다. 근데 이 도화지 세상에 당장에 먹고 살 요소가 존재하지 않는다. 적어도 먹고 살 무언가를 위해서는 돈이라는 것을 벌어야 하나 현재 아무것도 없으니 우선 쉴 곳이 필요했고 집을 만드는 기술력을 가진 사람의 지식에 의해 집을 만들기로 한다. 다음은 먹을 것이 필요했고 사냥의 지식을 가진 이에 의해 사냥을 했으나 먹은 것을 나누기에는 턱없이 부족하여 농업에 능통한 사람의 지식에 의해 일부 사람을 나눠 허허벌판에 농사를 짓기 시작했고 그 밖에 어업의 지식을 가진 이들은 장인들을 모아 배를 만들어 그물로 물고기를 낚기 시작했다. 그렇게 점차 먹을 것이 많아지고 점차 풍족해지자 이번에는 옷을 만드는 재능을 가진 이에 의해 일부의 사람들을 모아 옷을 만들고 요리의 재능을 가진 이들이 나타나 요리를 가르치고 생필품을 잘 만드는 사람들에 의해 생활에 필요한 신발, 칫솔, 옷 등등을 만들었다. 그러나 점차 사람들이 노동을 통해 각자의 역할을 수행했으나 개개인마다 원하는 것이 많아지자 처음에는 교환의 형식으로 거래를 했으나 그게 점차 어려워지자 이번에는 화폐를 만들었고 화폐가 들어서자 돈을 벌어야 먹고 살 수 있기에 돈을 벌기 위해 철도를 만들기도 하고 공장을 세워 부품을 만들고 자동차를 만들기도 비행기를 만들기도 때론 세탁기, 에어컨, 스마트폰, 침대, 하다못해 다양한 침구류 등등을 만들었다. 그렇게 원래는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의 세상 속에 불과했으나 다양한 기술력을 동원하고 아이디어를 짜고 각자의 사람들이 역할 분담 속에 다양한 제품들이 쏟아져 나왔고 현재는 그 경제 속에 상업이 활성화되었고 각자가 이익을 통한 거래 형식들이 생겨났으며 수출과 외교까지 하는 단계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필요에 의해 물질적으로 충족하는 무언가를 만들고 점진적으로 발전되는 구조 형식을 유물론적 사회주의라 한다.
모든 것은 물질 안에서 시작되고 필요에 의해 만들어지고 만든 형식과 목적이 늘어나 참고하고 발전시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발전되는 물질의 순환고리 자체를 말이다. 그리고 이 유물론적 사회주의는 우파든 좌파든 가리지 않고 두 세력 모두가 지향하는 요소다. 바로 이곳이 물질적으로 눈으로 보고 듣고 말하고 만질 수 있는 물질계이기 때문이다. 유물론적 사회주의는 물질계에서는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순환고리라는 말이다. 경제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에 의한 결과지만 유물론적으로 시대의 흐름이 어떻게 발전하는지 알아야 한다. 그리고 우파는 시장 경제의 활성화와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세력이기에 우파는 시장 경제를 담당하고 경제를 위해 무언가를 만들고 그 만들 양식을 제공하여 작은 노동력을 강조하는 단체다. 즉, 현재까지 설명한 내용은 우파의 세력권의 경제체계다. 그렇다면 좌파의 역할은 무엇이냐? 바로 사회 불평등과 같은 요소를 균등하게 법으로 만들어 그것을 유지하는 단체다. 한마디로 우파는 노동력, 좌파는 법률을 포함하여 사회의 불평등을 막고 불이익을 조절하는 단체로 볼 수 있다. 게다가 이러한 우파와 좌파가 얼마나 법률을 잘 제정하고 경제를 살리고 지키느냐에 따라 그 나라의 경제체제는 퇴폐적일 수도 있고 때론 미친 듯한 발전을 보이기도 한다. 즉, 처음부터 어떤 방식으로 나아가느냐에 따라 후진국이 될 수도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우리나라처럼 북한과 남한의 경제체계처럼 말이다. 그런데 이렇게 발전했을 때 우파와 좌파가 대립되게 되는 시기가 나타나는데 그것은 경제의 지나친 발전이 도래했을 경우다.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이 바로 이 시기라는 것이다. 이미 상업적으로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에어컨, 세탁기 등등 이미 시장의 모든 이들이 필요로 하는 만큼 모두 갖추어져 있으며 더 이상 어렵게 주문하지 않아도 중고시장에서도 충분히 구입할 수 있을 만큼 존재한다. 다만 기술력을 가진 사람들은 반드시 만드는 방식이라든지 필요한 모든 것을 지시해야 하니 당연히 계급적으로 위에 도달할 수밖에 없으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노동자로서 존재한다. 그리고 현재 경제시장은 이러한 상위 계급자들이 사업적으로 너무 많이 등장하여 시장 경제는 말 그대로 포화 상태라고 할 수 있다. 이미 많은 것들이 쏟아져 나와 물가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지 않았나. 물가가 상승하는 요소로는 바로 무분별한 제품 생산에 있기 때문이다.
다만 문제라면 이러한 사업을 구상하는 사람들로 인해 현재 노동자는 서민계층으로 분류가 되어 최저시급이라는 한정된 돈에 이리저리 휘둘리고 있다는 것이다. 과한 노동시간, 과한 노동 강도로서 단순히 상위 계급이 재물적인 안정과 자유를 위해서 이들이 희생되고 있다는 것이다. 이들 서민들 중에는 글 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운동하기 좋아하는 사람, 영화를 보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혹은 예술적으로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 등등 이렇게 다양한 성향을 가진 이가 존재하는데 저 상위 계층으로 인해 자유를 억압당한다는 것이다. 게다가 시장 경제의 경쟁으로 물품의 가격은 점점 높아지고 월급으로는 차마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 된 것이다. 그럼에도 대통령은 서민층을 돕는 게 아닌데려 소상공인 사업자들에게 각종 세금 감면이라는 혜택만을 제공하고 있으니 좌파의 입장에서는 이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 서민들의 시각에서 나서게 된 것이다. 그래서 현 국가에는 좌파의 지도자가 등장해야 하는 시점이다. 가진 사람만 계속 부귀를 누리는 게 아니라 없는 사람도 어느 정도의 자유성을 누리기 위한 경제적 도움이 절실하다는 것이다. 그리고 물질적인 유물론은 작은 것을 만들다 보면 점차 발전하여 큰 것이 되기도 하고 그 큰 것들이 발전하면 점차 정밀해지고 그 정밀한 것을 연구하다 보면 과학력이 들어서고 그 과학력이 발전하면 다리 AI 쪽 사업 분야가 활성화가 된다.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이 AI 사업이라면 서민들도 상위 계층의 과한 노역에서 벗어나 꼭 노동력이 아닌 다른 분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구상할 수 있다는 것이다. 즉, 경제는 꼭 노동력으로만 채워지는 게 아니라는 점이다. 대표적인 예로 P2E 게임과 토큰뱅크, 코인의 가치에 따라 그 코인의 가격의 변동성을 예를 들 수 있다. 다만 코인은 위험하니 P2E 게임이 가장 적절한 예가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게임 사업과 더불어 다른 요소도 추가하고 생각을 달리 해본다면 충분히 엔비디아는 가능하다. 이재명의 정치 공약을 한번 보아라. AI에 대한 사업 분야를 서민들 위주로 만들어내는 중이다. 엔비디아는 공동체로 이루어지고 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서민들도 노동이 아닌 다른 수단으로 돈을 벌게 만들고 경제에 뒤처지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주겠다는 말이다. 근데 사람들 댓글을 찬찬히 봐라. 아주 가관이다. 뭐? 북한이 공산당인데, 좌파인데? 그것처럼 만든다고 한다. 뭐다? 독재하려고 한다. 뭐다?
심지어는 이 P2E 게임도 거래는 모두 게임상에서 이루어지고 단순히 그 거래로 쌓인 게임 코인을 현실의 코인과 바꿔 매도하고 그것을 수익으로 얻는 방식도 불법이라고 다 막고 있질 않는가? 심지어 저건 정부가 돈을 주는 것도 아닌 현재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코인 시장에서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수입원임에도 말이다. 전 국민 25만 원 주는 건 아깝다면서 저런 사소한 요소는 불법이라고 막는 건 대체 무슨 경우란 말인가? 그렇게 괴롭히고 싶은가? 이건 어찌 보면 국민을 농락하는 것과 다름없다. 전 국민 25만 원. 그래, 언젠가 세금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은 알고 있다. 안 받아도 된다. 근데 서민들이 노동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도 돈 벌 수단을 정부가 제시한 적이 있는가? 대한민국이 게임을 잘하고 거기에 재능이 있다면 그 재능을 위해 P2E 게임 정도는 허용하는 게 맞지 않나 싶다. 저것이 왜 불법이 아닌지 국민과 토론이라도 해야 하는 것 아닌가. 그리고 정부에 선동당하는 인간들 잘 들어라. 당신들은 경제를 볼 줄 아는가? 지금까지 학교 다니면서 무엇을 배웠나? 경제를 볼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전부 서민들을 위한 자유의 방안을 제시하면 그 얄팍한 머리로 좌파니, 우파니, 독재니 뭐니 경제에 도움되는 예시는 깡그리 무시하고 공상에 빠져서는 헛소리에 유식한 척하면 누가 알아주나? 이게 인의예지를 지향하는 유교적 정신인가? 가진 자는 더 가져야 하고 없는 사람은 돈에 찌들어 죽게 만드는 것? 범죄자는 평생 범죄자인가? 그 사람이 진짜 범죄를 저질렀다 확신할 수 있는가? 많은 사람이 모여 죄 없는 이에게 죄가 있다 소리치며 손가락 잘하고 그렇게 유도하면 죄 없는 이는 억울한 죄인이 되기도 하는 게 이 사회이다. 그것이 매도라 한다. 시장 경제는 이미 포화 상태고 굳이 더 만들지 않아도 이미 지천에 널린 게 구비되어 있다. 서민들도 무언가를 누릴 때라는 것을 왜 모르나? 불교가 들어서고 석가모니가 범죄자는 평생 범죄자의 신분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설파했나? 악인도 부처가 되고 악인도 신선이 되고 악인도 개과천선할 수 있다고 말한 게 누구인가? 당신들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살아가는가? 경제는 이렇게 보는 것이다.